퇴사는 언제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.
음.
대신에 좀 준비를 하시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.
아, 네.
지금 힘든 거 충분히 이제 공감은 하니까 내가 지금 나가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지?
음, 음,
사실 이게 첫 번째 고민이 좀 되셔야 되고요.
네.
그래서 저는 가장 좋은 거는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돈이 되게끔 만든 다음에 나오셔라는 거예요.
아,
왜냐하면 우리 이미 이제 경험해봤잖아요.
네.
밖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한 달 되면 따박따박 월급 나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거든요.
네. 음, 그렇죠.
요즘 같아서는. 그래서 그거를 쉽게 박차고 나오지 마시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돈으로 만들지?
음,
나의 경험, 나의 이 인적 네트워크를 어떻게 해서 나중에 돈으로 환산할 수 있을까?
음, 음,
그런 것들을 다 구축하신 다음에 매일매일 내 삶에 충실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이도 커 있고 내 일도 성장해 있거든요.
네. 네. 음, 네.
그때 나오셔도 괜찮다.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이제 이 상황에서 <laughs> 사표를 내고 나오시는 순간 고통이 찾아옵니다, 여러분.
음.